약한데? 어허 그런거요 그런거 어? 마비노기도 아, 아시네 야 다리를 잘라버려 아... 역시 게임에 대한 조회가 깊으세요 파리놈의는이이나의 씨, 이놈의 씨, 이가의 씨, 이다의 씨, 이놈의 씨, 이놈의 씨, 이분의의의 매듭 자라네 <목소리> 두동강이 나버렸어 음 <목소리> 보통 그렇게 하잖아요 나도 내 동생이 캐릭터 빌려갔다가 잡캐로 만들어버렸어 내가 할땐 컨셉을 다 잡고 있었거든요. 힐링, 카운터, 그냥 뭐더라... 디펜스... 아야... 왜두 번씩 때려... 제 현장 난이도가... 아니야, 어렵지 않아... 깰수 있어. 아, 옵션. 없... 어, 뭐좀 올라가는 게좀 많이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좀 정해... 음... 꽤나 편해졌네. 팩.

아, 참 힘들게 올리고 나니까 애들이 다크 나이트로 꼼수 해갖고 막 힐링 가서 그냥 달더라김 빠지게 아... 우와... 배를... 배를 따버리는 건가? 無敵を誇ったムーンベアキングの巨体はカリバスデれキリサカレ、クたト、コロモタシノタマシガ、アチコチノココロディカラ、モレディキマシタウメのハラメ what d o e 그라이츠키 야 와우. 어. 예. 뭐야. 두 번이네. 내려가는 거가? <놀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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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쌍해 해체되고 있어 <laughs> 그렇게 된 거죠, 그러면. 장, 장비빨인 거 같긴 하지만, 이 가위가 엄청 좋은 건가 봐. 장비 칼. 어, 막, 어, 다리 자르고, 어, 허리 자르고. 무서운데, 이거? 오신을 저거. 오, 뭐 목, 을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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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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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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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그, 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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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그, 그, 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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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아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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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아, 아니야. 처음에 뒤용이라 그랬다 말이야. 예. 됐어. 아, 오머리 뒤통수 오우, 빨라졌어 머리밖에 없으니까 공격이... 앗! 아, 됐다. 코, 코, 잘 코. 코, 코. 코, 코. 코, 코. 코, 코. 코, 어어어어자자자 코, 좀 그렇다. <laughs> 미, 미안해. <웃음> 미안해. <웃음> 아, 미안해. 나도 속았어. <웃음> <웃음> 세상에.

마지막에 알고 보니 착한 곰이었나 <laughs> 설마 이, 이 난장판을 해 놓고선 너무시심한 해마. 이 하니, 와가 이토히토이즈코눈 앞에 있 어? 마죠 에즈마 포츠와 스키 메가니 言わなかったっけ言っ何だもっと早く言う何よ聞何だか何だか何だか何だか何だか何だか何だを何だか何だか何だかをだか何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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だかだか何だか何だだ 어? 아, 직안죽었 네. 어? 어 치, 친구들? 어? 아르... 아, 르님 말씀대로 가면 돼. <laughs> <친구. 웃음> 아, <아이>, 이심타극이었어 <laughs> 진짜 말씀대로네 어? <laughs> 嘘つきね。<laughs> 嘘つきめ。本当に友達になるのなら、地球に帰る必要はない。お、<laughs> <laughs> <laughs> クータロ머リパサルです。クータロ、リトルベアから黒のムーンストーンをすべてを元に戻すのです。<ー>リトルベア、それはあなたには過ぎた力です。 お返しなさい。あ、文書にすげい。そこな。これがないと、僕は。僕に力がなくても。友達になってくれる。ずっと友達でいてくれる。信号がピュレッサー。黒太白と黒のブンストンは一つとなり。光と闇は一つになりました。道はかける月のように。夜空に輝く月のように。<laughs> おあ<ー>。<laughs> あ、そう。そう、ほぼ。あなたは冒険を経て、これまでより、ずっと大きく成長しました。以前のヘッドは、もう必要ありません。よかった。うん、ハギン。風太郎、遠く離れて。祝いをいてい友達だよね。大丈夫。あなたたちは、ずっと友達。祝いを、いいか、ストーリーが怖い。くれ、尋ねすわけはつらいわ。ちら。 ずっと友達や。<laughs> 물론 어, 엔딩 까지 가는 길은 좀, 어, 좀 잔인하긴 하지만 <laughs>

아아 박투치네 그거 끝났나봐. <laughs> 아, 예요. 뭘 쌍어라, 이검독존 <laughs> 서. 어, 이제 집에 가나보다. 머리는 어디서 구했디야? 너무 너무 예상 예상한 스토리였다구나. 어, 안돼 멘탈이 왜? 아 헨님은 헨님네 공주님은 애기일 때가 더 이쁜 거 귀여운 거 같다. 다 끝났네요. 뭐 뒤에 또뭐 있나? 여기까지 퍼피티아였어요 어... 유아용인줄 그, 그런가 봐. <laughs> 가위 들고 <laughs> 지구가서 이제 <laughs> 지구를 썰어버려? <laughs> 그럴수도 있겠다 <laughs> 애들도 나오네 야 득템하고 가네요 언제까지 썰어 아수나퍼 아, 니짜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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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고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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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안 빨리 집으로 갈 거야 아슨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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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아 아, 그러니까요. 어찌 됐건 지금 나라도 세계도 구하고 좀 자르는 게좀 어... <laughs> 정신 차려멘탈잡아요 토닥토닥, 토닥토닥... 아, 숨격이 아우, 아직도 멀었어. 와, 이 고양이는 뭐야? 어, 고양이 움직이네? 아하, <laughs> 하 왜. 힘내요. 파이팅 너무, 너무 혼자 낑낑 되시진 마시고. 뭐 민폐야, 민폐를 게임서 사는 거지. 안 좋긴 하지만 가끔씩은 그래도 되지. 아이고 집에 언제 가? 아, 아우, 아우 아우 손가락 아퍼. 잠깐만. 아 아무튼 뭐 적당한 퍼즐도 있고 할 만한 게임이었다고 생각해. 에, 나. 아. 땅파구나그렇다고 너무 땅 파지 마요. 순둥이 구먼아끝야 잔업 은？안 해도 되겠군